오늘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질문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테스트를 할 때 test coverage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Test coverage는 무엇인가요?
익숙한 용어이긴 하지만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다소 애매할 수 있는 개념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test coverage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test coverage가 뭘까요? test coverage는 테스트의 신뢰성, 정확성 향상을 위해 수행한 테스트 케이스의 수행 정도를 측정하는 소프트웨어 테스트 품질 측정 기준입니다. 테스트 수행에 있어서 적절한 테스트 케이스의 선택 및 테스트 케이스 실행 범위 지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즉, test coverage에 따라 테스트의 품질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test coverage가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을 마치고 나면 test coverage의 개념과 유형, 기대 효과를 이해한 후 test coverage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습 내용을 확인하셨다면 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커버리지.
자, test coverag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est coverage가 뭘까요? coverage란 뭐 어디를 포함한다, 어디까지 포함하고 어디까지는 포함 안 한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이 test coverage라는 것은 테스트의 전체 범위 중에 이번에 테스트가 어디까지를 커버하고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test coverage라는 개념은 프로그램의 테스트가 충분히 되었는가의 수행 정도를 퍼센트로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게 되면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잖아요. 근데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부분이 소스 코드로 나타나는데 그 소스 코드에 어디까지가 실행이 됐고 어디까지가 어느 부분이 실행이 안 됐는지를 그 정도를 퍼센트로 나타내는 것이 test coverage입니다. 거꾸로 이 얘기는 뭐냐면 주어진 테스트 요구사항 중에서 현재 테스트 과정이 달성한 요구사항을 측정한 값입니다. 즉, 테스트로 해서 요구사항이 어디까지가 테스트가 됐고 어느 요구사항이 측정이 안 됐는지 테스트가 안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는 것이 test coverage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테스트의 coverage에 대해서 소스 코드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calculate fee라는 코드가 있습니다. 뭐 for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그 코드가 있는데 이걸 순서도로 그리면 중앙과 같은 순서도가 나오겠죠. 이 순서도는 사실 화살표와 네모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테스트를 수행하면 로직이 흘러가는 길입니다. 길. 여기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이 프로그램이 흘러가는 로직의 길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test coverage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흘러가는 로직의 길을 얼마나 테스트 했느냐, 그걸 나타내는 것이 test coverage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은 로직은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흘러가는 로직이 있고, 또 쭉 밑으로 흘러가는 로직이 있고, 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로직이 있습니다. 그러면 테스트를 요 로직과 요 로직은 했는데 요 로직을 안 했다. 그러면 test coverage는 3분의 2 해서 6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 test coverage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겠죠. 그래서 나오는 coverage 측정 값이 이런 식으로 구문 coverage는 뭐고, 분기 coverage는 몇 퍼센트, 조건 coverage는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test coverage의 종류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다음 장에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각각의 로직이 흘러가는 길을 테스트했을 때 그 로직을 얼마나 테스트했는지 그 양을 수치적으로 표현한 것이 test coverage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coverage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그냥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Getz code라는 coverage 측정 코드를 삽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도구 적용 전, 즉 coverage 측정을 위한 도구 적용 전에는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스가 있으면 이 소스를 build를 해서 make file이라는 build를 해서 테스트 장비에 배포를 하죠. 근데 coverage 측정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중간에 build를 할 때 Getz code를 삽입을 합니다. 그러고 이걸 build를 하는 거죠. build해서 배포를 하면 이 Getz code가 하는 일이 뭐냐면 테스트를 수행하면 이 소스 코드의 어느 부분을 수행이 됐고 어느 부분이 수행이 안 됐다라는 걸 이 Getz code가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coverage 로그에 그 로그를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분석을 해서 코드 어느 부분이 실행이 됐고 어느 부분이 실행이 안 됐다라는 것을 coverage 분석을 통해서 사용자들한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테스트